자, 이렇게 류서연 선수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류서연 선수의 연혁을 저희가 하나씩 나열하면 일단 이거 1시간 동안 나열을 해야 될 정도예요. <laughs> 김효미 프로님이 실적증명서가 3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때 국가대표가 됐고, 자, 본인의 고등학교 1학년 때 국가대표가 됐고요.
음. 아, 고등학교 1학년 때, 하셨구나.
자, 본인의 일단 실적증명서 몇 장 나왔습니까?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마지막으로 뽑았을 때가 4장 반에 몇 장이 나왔던 걸로
네, 네.
아, 4장 반.
기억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네, 네, 와, 4장 반 장난 아닙니다.
아, 저 선수생활 길었으니까, 예.
일단 메달을 거의 뭐 전국의 모든 사람들의 진로를 방해했어요.
나도.
네, 그 정도로 이제 실적이 많으신데 국가대표는 몇 년 하셨죠?
10년 하고 중간에 조금 못 하다가 또 이제 1년 정도 더 이제 마지막 아시안 게임을 나간 걸로 해서 총 상비군까지 치면은 15년인데
네, 네, 네,
와.
아, 네.
상비군 빼고 11년. 네.
그다음 일단 이제 실적은 여기까지만 딱 살짝 얘기를 할 건데, 일단 우리가 이제 류서연 선수에게 조금 아주 엄청난 소식이 있는데 아직도 그 소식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네. 네.
바야흐로, 네, 2000년대 초반 후 중반으로 갈게요.
네.
광저우 아시안 게임.
네.
네, 광저우 아시안 게임 하면은 이제 대한민국의 볼링의 한 역사를 쓴 대회인데, 류서연 선수가 광저우 아시안 게임에서 전 세계 최초로 6관왕을 했어요.
아시안 게임.
아, 그때는 이제 4관왕이었고,
네. 네.
4관왕.
네.
네, 그 전에 처음 나갔던 아시안 게임에서 금하나를 땄고, 2018년에 마지막 아시안 게임에서 금하나를 따서
네. 네.
팔렘방.
총 6관왕이 된 거죠.
아, 총 6관왕.
네, 네.
아, 그때 한 종목에 이렇게 쭉 딴 게 아니고.
네, 그때는 아시안 게임에서 4관왕을 했고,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 이렇게 땄고, 이제 제가 처음으로 20살 때 아시안 게임 나갔을 때가 금 하나, 은 하나, 그다음에 마지막 팔렘방이 금 하나 이렇게 해서 네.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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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면은, 예, 그러면 정확한 정보로는 일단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4관왕이네요.
네.
4관.
예, 그래서 그때 4관왕을 하고 은메달과 동메달을 따서 총 메달을 6개를 땄는데도 불구하고 박태환 선수에게 MVP를 밀렸던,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진짜 대단하다 못해 정말 <laughs> 엄청난 선수였다.
네. 네. MVP를 못했죠. 네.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은퇴를 하셨잖아요.
예, 은퇴했죠.
예, 은퇴를 하시게 된 뭐 계기가 있다면 뭐 어떤 것 때문에 은퇴를 하게 됐는지.
아, 제가, 네, 아무래도 제가 좀 오랜 선수 생활도 했고, 좀 어떻게 보면 남들보다 좀 더 많이 연습을 하고, 좀 체력 훈련적으로도 많이 좀 몸을 썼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고질적으로 부상이 좀 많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아, 네. 아, 예, 예, 네, 네.
근데 어렸을 때는 이제 참고 했던 게 이제 조금 조금 1년, 2년 지나면서 이제 고질적으로 부상이 와서 무릎도 많이 안 좋았었고, 예.
아, 무릎이, 아, 아, 네, 네.
이제 마지막에는 어깨가 너무 안 좋아서 볼을 못 드는 상황이 오는 바람에 네, 아쉽게 이제 은퇴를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저희 또래 때 황선옥 선수, 그러니까 류서연 선수의 자세를 따라하려고 하면 일단 오른다리 무릎이 땅에 닿아야 된다. 약간 이런 정도로 이제 좀 많이 낮춰서 막 하는 거를 좀 따라하긴 했는데 그게 이제 너무 데미지가 많이 쌓였던 거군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좋은 남편 만나셨으니까, 네, 이 좋은 남편분께서 좀 많이 이렇게 수정을 해주실 거니까.
네. 아, 그럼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볼링은 은퇴했지만 언젠간 다시 우리가 TV나 뭐 이런 대회에서 봤으면 하는 이런 바람이 있고.
190 정도는 두 달 정도 뛰어도 칠 수 있지 않을까.
네. <laughs> 네. 갑작스럽게 이제 류서연 선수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아, 진짜 아까 인터뷰할 때만 해도 안 친다 그랬거든요.
아, 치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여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둘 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새로운 제가 여기 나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네, 캐스터를 맡은 덕수PD입니다.
아, 나오셔야 됩니다.
네, 인사주세요.
네, 저 해설에는 MBC 아이돌 육성대회 전 해설위원 최민혁입니다.
자, 이게 아까 경기를 지켜보셨는데, 자, 예비 남편, 아, 역시 강하네요.
네. 네.
네, 후반에 그렇게 역전을 할 줄은 몰랐어요.
아, 잘 치네요.
아, 초반에 이렇게 막 하길래 무리수를 안 두다가 제가 넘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번에는 이제 기다리다가 못해 어떻게 다치셨다면서요.
아, 네.
네.
저저번 주에 다쳤는데 이제 조금 회복기에 들어서서 오늘 2달 만에 쳐봤는데, 네.
두 달 만에. 그러니까 두 달 만에 혹시나 해서 갖고 온 볼백을 여기서 쳐갖고 지금 한번 해볼까 하고 나온 거네요.
그러니까요.
그죠?
네, 한 190 정도는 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왜냐면은, <laughs> 자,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laughs> 네.
자, 일단은, 갑작스러운 매치가 됐습니다. 이번엔 지지 않겠어요. 어쨌든, 요에도 마찬가지로 룰은 같으니까.
네. 네.
예. 만약에 점수를 쳐서 저를 이기면, 네, 5만원 상품권 바로 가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최민혁 프로님은 5만원 상품권을 현재 획득해 놓고 있는 상태고, 이제,
네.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네.
오케이.
자, 일단 그리고 연말 시상도 있으니까 점수를 최대한 많이 치는 걸로.
<laughs> 네.
자, 뒤로 돌고 가위바위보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네, 제가 졌습니다. 어떻게 성공 후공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제가 후공 가겠습니다.
아, 후공.
네.
아까 전에 우레탄 썼는데 이번엔 IQ 같은데,
자, 경기 시작합니다.
IQ 투어 에디션이죠?
예, 조금 밀리는 mid upper ball이죠 저거.
네. 아, 뭐 스톰사에서 나왔던 마스터 라인이죠. 2등급이라고.
너무 오래 쉬었어?
좀 오래 쉰 것 같아요.
그거를 오.
세금으로 저걸 잡으시다니.
가시죠.
자, TV 파이널 룰이기 때문에 두 번씩 치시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비공식적으로 뭐 따지자면 이제 류서연 선수가 오랜만에 매체를 통해서 볼링을 치는 모습이, 아, 약간 흘렸는데?
아, 넘어갔어요.
이거 뭐야?
더블로.
야, 강하다.
이거 좀 미스샷이었다.
아, 강하다.
미스샷이었다.
아, 그렇죠. 지금 그렇죠.
아, 브루클린으로 넘어갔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은 좀 전에 투구했을 때 3번 핀만 딱 뚫고 들어가는 washout이 나오니까 조정을 했겠지. 조금 더 deep outside로 보내든가 아니면 스탠스로.
네. 급격하게.
지금 이 레인이 미국에 있는 PBA 투어에서 보고 지금 연습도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입력한 거예요, 그냥.
네, 데이비슨이 처리했습니다.
아, 일관성. 자, 7번 핀. 자, 왜 났을까요? 좀 더 두꺼웠죠. 입사 엔트리 앵글이 조금 더 두꺼웠기 때문에 7번 핀이 나온 거예요. 약해서 나오는 7번 핀도 있지만 저거는 헤드핀이 두꺼워서.
컴퓨터랑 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때 그런 얘기를 듣기는 했죠.
예.
네.
것 같아요. 네, 서로 올려서 공격적인 라인을 좀 밀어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예,
그렇죠. 약간 도박을 한 거죠. 왜냐하면 이제 류서연 선수하고 비슷한 라인으로 올라가 쳤는데 아무리 그렇게 세게 친다고 해도 류서연 선수 회전이 이제 범프로보다는 약하니까 아무리 죽여서 친다고 해도 범프로의 회전이 더 많죠.
아, 타이밍 봐요.
잘 넘겼습니다.
자,
알파고 아니에요?
<laughs> 예.
에?
알파고 아니에요?
아, 잘한다, 내 거.
아주 정확합니다.
자, 내 거 잘한다.
지금 살짝 위험했는데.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볼링으로는 감히 아우 이놈대.
아, 그래요?
우리는 처음에 연애할 때부터 계약, 서로 이야기할 때 계약 아닌 계약이 뭐냐면 볼링 얘기 하지 말자.
아, 야, 터키예요, 터키.
왜냐면 봐봐, 저렇게 치는데 내가 어떻게 볼링 얘기를 하겠어요.
세상에.
볼링 캐리어상으로는 압도적이에요. 뭐 저기 실적증명서 뭐 4장 반 5장 나오잖아요.
예.
저도 4장 나오지만 저는 국내로만 4장 나오고 저 집은, 아니 저 집이래. 류서연 선수는 아니 이제 뭐 같은 집인데 해외랑 같이 해서가 엄청 많아요.
같은 집이에요. <laughs> 맞아요. 예.
저는 국내용 내수용이었고.
이거는 굉장히 치고 나가야 되는 여기서 놓치면 안 돼요.
자, 이제 범프로가 이제 업이 그렇죠. 이제 좀 더 deep outside에서 스탠스도 굉장히 조정해서 이제 류서연 선수와 같은 라인을 공략을 하겠다. 현명한 방법이죠. 네. 진짜 볼링은 뭐 신발 벗을 때까지 몰라요. 그때까지 끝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들었어요.
아니 이게 범프로가 치기에 조금 어려운 라인이죠. 왜냐면 워낙 회전하고 스피드가 좋으니까. 지금 왜냐면 뭐 사이드 내 쪽이 거의 열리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기름이 오일이 없으니까. 아, 더 빨라져요 공이.
네, 핀이 남는 게 신기하네요.
아니에요.
<laughs>
지금 제가 딱 봤잖아요. 더 빨라져요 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 약간의 운은 좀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약간의
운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과학적으로 보면은 볼이 뚫고 들어가는 힘이 약해서 저거 핀은 약하던가 아니면 롤 아웃 같이 풀렸다던가 그런 상황에서 나는데 지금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약했다. 뭐라
약했어요.
약했어요.
왜냐면 우리는 짝대기 커플이니까.
어허이. 아, 연말 점수를 돌리려고 했군요.
정말 그 20만 원을 받겠다.
굉장히 경제관념이 좋은 우리 미래의 와이프님 20만 원.
벌써부터 주부가 되고.
아, 주부는 내가 하는 걸로. 주부는 내가 하는 걸로 이제.
안착!
아우, 지금 한창 국가대표 할 때 그 무릎 세레모니. 그러니까 무릎이 다치지. 그 무릎 다칩니다, 살살.
지금 무릎을 나가게 된 원인이 제가 알기로는 액션을 이렇게
그러니까 저런, 응.
맞아요.
해서
응. 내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거 참.
요즘에 그 무릎을 낮추는 게 맞냐, 아니면 무릎을 쓰지 않는 게 맞냐 가지고 지금 동호인들 사이에서 논란이 많은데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아, 정의라고 할 수는 좀, 근데 제가 최근에 같이 어울리고 있는 물리교육과 박사님하고도 이제 치킨을 뜯으면서 이것저것 뭐 투핸드 관련돼서 엄지를 뺐는데 누구는 엄지 회전이 많고 적고 작용과 반작용이죠.
네. 네.
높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무릎이 낮고 높고 대신 허리가 구부러지죠.
네.
요즘 나와 있는 볼 자체의 마찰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옛날처럼 마찰을 무릎을 낮춰갖고 헤드에서 많이 줄 필요가 없죠. 그냥 손만 들어놓고 방향만 전환을 해줘도 회전과 스피드가 충분히 나오고 훅이 많이 나오는 볼인데 무릎을 많이 낮추는 것보다 적당한 무릎 각도와 허리를 구부려서 조금 더 에너지를 많이 모아서 백핸드에서 움직일 수 있게끔.
요즘엔 그러니까 좀 더 실리 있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
아, 망했어요. 네.
빼요, 빼요.
네. 자,
옛날에 어릴 때는 저도 무릎을 많이 주저앉았는데 최근에 볼링, 이제 레인 컨디션과 볼이 그렇게 변화가 있기 때문에 자세가 바뀌어야 돼요.
네, 그냥 경기는 이미 승부는 이미 갈렸어요.
잘한다! 네. 잘한다!
<laughs> 네, 진짜
자, 가자, 20만원! 아싸! 기름값 벌어야지, 우리.
거의
엄청 좋아하시는데?
아, 어마어마하시네요, 진짜.
그렇죠.
지금까지 나온 여자 프로 선수들 중도 그렇지만 다 잘 치셨지만 포스가 좀 남다른 느낌이에요.
그렇죠. 아이고! 자, 안쪽이었어요, 안쪽.
네.
괜찮아요.
네, 공이 좀 오히려 타고 가서.
야, 근데 진짜 안 돈다.
<laughs>
제가 저의 장점 중에 하나가 레인을 안 타는 게 좀.
와, 역시 쇼종계와 함께 여왕이 괜히
아, 그러고 보니까 네.
그럼.
쇼종계의 여왕이 아니야.
여러분, 클래스는 영원하다.
우리 여왕님이에요. <laughs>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어찌 나이스 커버.
보통 이렇게 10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못 치면 선수촌에서 플러스 점수를 못 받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평가전에서 이제 8, 9, 10을 다 치면 평가 점수 3점이 있는데 그거를 네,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 3점. 그게 돈이지 않습니까, 원래?
아, 그렇죠.
아.
그걸로 인해서 이제 되느냐 못 되느냐에 또.
그러니까요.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먼저인데.
네, 여러분, 여기까지였습니다.
237점으로 경기를 마쳤고요.
아, 237점. 네.
네, 경기는
두 달 전에 저 점수 치고 저한테 저녁을 샀죠.
아이고.
아.
아, 원래 어시를 잘 잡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laughs>
2승! 우리 집 2승!
166대 237점으로,
2승!
네.
네, 처참하게 깨졌습니다.
어썸 볼링장 사장님 다 털어먹었어요.
네, 오늘 범프로가 잘 안 되네요.
그죠. 컨디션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안 되는 것도 안 되는 건데, 네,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지금 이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졌나? <laughs> 아무튼 아, 너무 제가 너무 부담감을 많이 갖고 쳤나 생각할 정도로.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오늘 아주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알고 있었던 거와 다르게 솔직히 이렇게 가깝게 근접하게 친 게 좀 그러니까 10년도 더 됐지, 그죠?
네. 거의 10년도 더 됐죠. 한 15년 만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아, 참, 아, 잘 컸다. 근데 왜 은퇴했을까?
<laughs>
예, 지금이라도 류서연이라는 그 주식이 있다면 바로 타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제가 주식을
네, 가자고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냥 그 정도로 선수의 가치가 지금 아직도 은퇴하기엔 좀 아깝지 않을까.
제가 한번 주식회사 류서연을 한번 설립해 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바로 지분 사서 떡상 가자.
<laughs>
네, 아무튼 어떻게 프로 진출 생각이 있으신지.
제가 아직은 이제 몸 컨디션이 100% 돌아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제가 이 몸을 회복해서 볼링이 좀 더 쳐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넘어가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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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제 저랑 한다고 그러고 연습을 하는데 본인이 스스로 무슨 얘기 했는지 알아요?
네. 네. 저도 모르게 은연중에 2달 만에 치니까 재밌네 <laughs> 소리가.
네. 두 달 만에 치니까 볼링이 너무 재밌네 이러더라고요.
네.
일단 아직까지도 류서연 선수는 그래도 구력이 20년이 넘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넘었죠.
예, 아직도 볼링이 재밌다. 네.
네, 이렇게 쉬었다 치니까 또, 네, 직업으로 쳤을 때랑은 느낌이 좀 달라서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저도 볼링 재밌어요. 예, 아, 볼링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아무튼 빨리 프로에서 좀 봤으면 하는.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또 서울시공이나 이런 데서 또 연봉 5천을 주겠다.
그렇죠.
와라.
아유, 그럴 일은 없고, 예, 그럴 일 없어요.
아, 그래. <laughs> 아, 네.
워낙에 또 훌륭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아, 예, 알겠습니다. 아름다울 때 떠난 우리 류서연 선수에게 마지막까지 힘찬 화이팅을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모든 경기를 마쳤습니다. 아, 정말 저한테는 완패 날이고요. 네, 저 이렇게 완패한 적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촬영해보니 좀 뭐 소감 같은 게 있다면.
저는 이런 유튜브 촬영이 처음인데 그 첫 촬영을 여기 어썸 아레나에서 하게 돼서 영광스럽고 또 기쁘게 생각을 하고, 네, 이런 유튜브 촬영이 생각보다 재미있어가지고,
네. 네. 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 네.
<laughs>
네, 다른 곳에서도 뭐
<laughs> 최민혁 선수는 어떻게 오늘 소감은 어떻게?
저도 마찬가지로 같이 유튜브 채널 유일하게 보는 게 외국 PBA하고 어썸볼 TV인데 실제로 보는 거랑 제가 치는 거랑 솔직히 떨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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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굉장히 몇 년 만에 TV에 나가는 거 카메라 앞에서 볼링을 치려고 하니까 굉장히 떨리는데 다행히 제가 보기에는 또 새신랑 기 살려주려고 김현범 프로님이 봐주지 않았나.
네, 네. 노렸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혼 전에 굉장히 좋은 추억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네. 아, 네.
너무.
자, 그러면은 이제 최민혁 프로님은 지금 서산 클래식에도 샵이 있고 공주에도 샵이 있지 않습니까?
네, 양쪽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원래 메인 샵이 어딥니까?
원래 메인 샵은 이제 공주가 이제 거의 10년이 다 돼가기 때문에 거기가 메인이고요.
네. 네. 네.
이제 서산은 작년 5월 16일에 오픈이 돼서 지금까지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죠.
네. 네. 아, 왔다 갔다 이제 하시는 거죠. 그러면 쉬는 날이 없습니까?
네네네. 아, 쉬는 날은 저 이제 미래 와이프님께서 쉬는 날을 정해 주시면은 무조건 쉽니다.
아, 자세한 건 저희 아래쪽에 빅프로, 네, 빅프로 인스타그램을 제가 여기다 연결을 해드릴 테니까, 네, 이쪽으로 이제 빅프로에게 DM을 보내셔서, 네, 지공 약속을 잡으시면 뭐 충남 충북권에서는 뭐 이길 자가 없다는 또 소문이, 네, 열심히 잘 해보시고요.
근데 네. <laughs> 네. 아, 과찬이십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네. 네.
네, 일단 <laughs> 네, 다행히 서울이랑 좀 거리가 있어서, 아, 다행입니다.
아, 다행히.
네. 아유, 경쟁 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강습도 진행하시죠.
네, 강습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강습은 또 어떻게 똑같습니까?
그죠. 제가 서산 가는 스케줄에는 서산에서 하고 나머지는 공주에 있으면 공주에서도 하고.
네. 네. 자, 일단 지금 이거 시청하신 여러분들 중, 네, 지금 이제 댓글에다가 류서연 선수가 프로에 올만한 이유, 네, 프로에 와야 된다. 아니면, 네, 그죠?
류서연이 프로로 가야 되는 이유.
프로에 가야 되는 이유. 네, 왜냐면은 은퇴를 아예 하셨거든요. 근데 아직도 본인의 길을 못 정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봤을 때 아직도 로보트거든요. 그러니까 류서연 선수가 프로에 가야 돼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적어주신 분들에 한해 우리 남편 대신 최민혁 선수가 5분을 추첨해서 빅프로 볼타올을 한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5분 추첨할 테니까 여러분들 류서연 선수가 이 그 댓글을 읽고 그래도 프로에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갖고 여러분들의 응원글 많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분입니다. 5분. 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저희는 진행을 한번 하고요.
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복수전을 제가 꼭 초청을 할 예정이니까, 네,
네.
네.
여기까지 어썸 아레나의 김현범 프로와 최민혁 프로 그리고 류서연 선수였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자, 지금 현재 5만원 상품권, 5만원 상품권인데 제가 여기서 5만원을 딱 승자에게 줄 거거든요.
네.
진정한 부부싸움이라 생각하시고 파이팅 하셔서 봐주는 거 없습니다. 핸디 없습니다. 알겠죠?
이겼어요. 내기.
자, 부부싸움을 붙이고 왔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